Love you. Love you, Sadie.
아이들 학교 보내고 비장하게 마트 앞에서 모인 세 여자.
All right, y'all ready for this?
Now or never.
Let's do it.
All right, everybody be cool and nobody gets hurt.
범죄랑은 거리가 멀어 보이는 이 주부들이 대낮에 강도질을 하게 된 사연은 무엇일까요? 아픈 딸의 수술비를 모아야 하는 루비와 전남편과의 양육권 소송을 위해 급전이 필요한 애니, 그리고 바람핀 건 둘째치고 먹여 살려야 할 애만 셋인데 사업은 말아먹고 집까지 팔아넘긴 남편의 실체를 알게 된 베스.
We're gonna rob that store.
What?
We're gonna rob that store.
Yes!
궁지에 몰린 이 세 사람이 눈 딱 감고 마트에서 삼천만 원 정도만 훔치자는 계획을 세우게 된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What in the hell? Count it again!
You said there would be thirty!
You guys are missing the point. We just won half a million dollars!
The grocery store even have this kind of money on it?
알고 보니 그저 동네 마트라고만 생각했던 그곳이 바로 갱들의 비밀 돈 세탁 장소였는데요.
I just need you to call your lady friends over so we can all have a little talk.
About what?
All about the money you stole from us.
나쁜 일을 하는 착한 여자들이라는 컨셉에 충실하면서 어디로 튈지 모르는 유머러스한 스토리에 긴장감까지 놓치지 않는 에디터 M의 인생 코미디 드라마 굿 걸스. 무엇보다 이야기의 중심에 있는 갱단 두목 리오의 매력을 빼놓을 수 없죠. 남성미 뿜뿜하는 dirty 섹시한 face에 알고 보니 sweet daddy라는 반전 매력까지, 주인공 베스와의 아슬아슬한 밀당에 얼어붙은 제 심장이 다시 뛰기 시작했습니다.
You don't know me.
I think I do.
평범했던 세 여자가 끈끈한 우정과 순발력으로 사건들을 재치있게 해결하며 성장해 나가는 스토리로 한번 보기 시작하면 멈출 수 없는 굿 걸스 추천드립니다. 종말론자 사이코 교주에게 납치돼 지하 벙커에 십오 년간 감금되었다가 구출된 일명 두더지 여인 키미. 충격적인 사건에 전 세계가 시끌벅적하지만 키미는 그저 다시는 볼 수 없을 줄만 알았던 세상 모든 것들이 즐겁기만 한데요. 어쨌든 부푼 꿈을 안고 집계약도 하고 운 좋게 일자리까지 얻게 된 키미. 이대로 꽃길만 걷나 했더니 큰맘 먹고 간 클럽에서 전 재산이 들어있던 가방을 도둑맞고 하루아침에 빈털터리가 되고 맙니다.
They stole my backpack.
What?
I can't do this. Reverend Richard was right.
Wait, who?
I am one of the Indiana Mole women.
Why didn't you tell me?
Because I just want to be a normal person and I can't. I don't know anything.
Pack up your trifles and whatnots.
What?
Get your things and go home. New York City is not for you.
이제 가진 거라곤 환한 미소뿐인 세상 물정 일도 모르는 우리의 키미. 이대로 집으로 돌아가야만 하는 걸까요? 제작진들 도핑 테스트 해봐야 할 것 같은 미친 텐션의 코미디 드라마 언브레이커블 키미 슈미트. 항상 웃는 얼굴에 남을 돕는 일을 좋아하는 초긍정 파워의 키미를 보고 있자면 내 기분까지 up up. 그리고 어쩌면 주인공보다 더 큰 존재감인 키미의 룸메이트 타이투스 안드로메돈. 간드러지는 제스처에 자존감이 하늘을 찌르다 못해 우주까지 날아가는데요.
Envy you. I've never been able to meet me.
이외에도 릴리안, 제클린 등 살짝 선 넘는 것 같으면서도 미워할 수 없는 귀여운 매력의 등장인물들. 밝은 분위기에 회마다 다른 이야기로 가볍게 보기 딱 좋지만 알고 보면 다양한 사회 문제의 본질을 꿰뚫는 블랙 코미디입니다. 사실 직접 보기 전에는 절대 모른다는 이 드라마의 매력. 궁금하다면 당장 정주행하러 go go!
I'm leaving you.
나이 칠십이 넘었는데 이혼 선언을 한 남편. 아니 그런데 왜 친구 부부와 함께하는 저녁 식사 자리에서 이런 충격 발표를 하는 거죠?
And he's leaving you. I'm in love with Saul.
사실 이혼 발표는 게이 선언을 하기 위한 연막이었던 것. 한평생 같이 살며 자식들도 다 키웠는데 그럼 사십오 년 동안의 결혼 생활은 어떻게 되는 거죠? 통수 제대로 맞은 두 여자, 그레이스 앤 프랭키입니다.
Have you ever wondered if Ben and Jerry make more than ice cream together?
쿨한 성격의 히피 vibe의 인생을 살아왔어도 쉽사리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프랭키.
Thank you so very much, ma'am. And you have yourself a great day now.
Fuck you.
사업을 성공으로 이끌며 산전수전 다 겪고 이제는 웬만한 일로는 놀라지 않는 나이임에도 배신감을 떨칠 수 없는 건 그레이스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 동병상련의 그레이스와 프랭키는 남편들을 떠나 동거를 시작하는데요. 하지만 전혀 다른 성격의 그녀들. 머리보다 몸이 먼저 나가는 행동파 예술가 프랭키와 너무 늦은 나이란 없다, 야심찬 사업가 그레이스가 만나 노년층 여성들을 위한 자기 위로 기구 사업을 시작합니다. 박막례 이전에 그녀들이 있었다. 인생작으로 꼽는 사람들 많다는 드라마 그레이스 앤 프랭키. 노년층이 겪고 있는 현실의 고충을 유쾌하게 그려내며 우리의 노년에 대해 생각하게 되는 드라마입니다. 두 주인공들의 멋진 우정뿐만 아니라 끊임없이 도전하고 노력하는 인생의 태도까지 배우게 되는 시간 순삭 드라마 그레이스 앤 프랭키 추천드립니다. 지극히 주관적인 한 줄평.
Movie, movie. 묵묵.